졸립니다. 저는 때때로 이렇게 전도를 하다 보면 부끄러운 장로구나 하는 생각을 할 때가 참 많습니다. 우리 교회도 그렇고. 근데 저는 이제 이 사역일을 하면서 시작한 게 엊그저께 같은데 벌써 끝나나? 이제 무르익어 가는데 <laughs> 이런 생각에서 오늘 이제 전도를 나가는데요. 너무도 감사한 거는 하나님께서 느끼게 하는 게 두 가지가 있더라고요. 코로나라든지 또 이제 신앙생활 하다가 멈춰 계신 분들이 십 년 전에 한 분도 전하게 됐고, 십 년 전에 주님을 만나지는 했는지 모르겠는데 교회를 갔었대요. 근데 멈춰 있는 분이 계셨고, 오늘은 천주교인들을 많이 만났어요. 두 분이나 이렇게 만났는데 과연 그들이 정말 하나님에 대한 그 사랑을 느낄까 싶어가지고 사역일을 이렇게 하니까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사랑부터 이제 전하면서 이렇게 하니까 천주교에서는 율법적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마음은 느꼈어도 절실한 마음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나가서 전하면 있고 전하지 않으면 없구나. 이제 그래서 사역일을 온 게 너무 감사한 거예요. 너무 감사하고, 저희 교회에서는 금요일 되면은 미니 바자회를 하면서 이제 전도 이렇게 하고 있지만, 그렇게 전하는 것보다는 정말 이렇게 사역일을 우리 교회 안에서 정말 제자를 키워야 되겠다. 부족하지만 그렇게 생각을 했고, 또 이제 같이 나온 이제 우리 전도 사모님하고 아까도 약속을 했어요. 토요일 날 이렇게 항상 열 시 되면 나왔는데 이제 시월 달부터 쉬고 있으면 허전하지 않냐. 우리 둘이라도 십이월 달부터라도 같이 전합시다. 이제 그러니까 오케이 하셨어요.
아멘.
그래서 이제 저희는 저희 나름대로 이제 그렇게 이제 저기 서 계시네. 그 둘이서 이제 <laughs> 전도하기로 했고요. 이제 아까 이제 우리 팔순에서 이제 우리 정말 감사한 거는 우리 간사님이 저희를 너무 사랑하시고 너무 챙겨주시고 정말 그 사랑 속에서 우리 팔순은 똘똘 뭉쳐 있어요. 그래서 강영교회도 보니까는 전도를 한번 해줬으면 이렇게 그러길래 신목사님 기억하셨다가 저 교회를 한번 우리 강영교회도 좀 사랑해 주십사 하고 부탁드리고 싶어요.
아멘, 아멘.
그래서 저는 부족하지만 이렇게 나와서 얘기할 수 있는 그러한 적이다 아니지만 오늘 느끼는 게, 아, 코로나를 거치고 신앙생활을 하다가 멈추고 있는 사람이 많구나. 하나님은 그들을 위해서 우리를 여기에 보내주셨구나 하는 생각에 이제 다시 한번 일어나야 되겠다. 그런 생각으로 오늘 다시 한번 나의 신앙을 점검하게 됐습니다. 이 사역리에 온 게 너무 감사하고 나를, 나를 다지는 계기가 돼서 너무 감사합니다. 둔촌교회 두 번 오게 하신 것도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어 너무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